TV가 왜 없대? TV 없는 집도 많이 있어. 나연이네 집에도 없는데. TV가 없는 게 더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민지야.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계속 이걸로 했죠. 일단은 통에 액체 괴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딩젤을 넣어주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섞을 것으로 잘 섞어줍니다. 한 액체 괴물과 2대1 정도 비율로 섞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수딩젤이 더 조금이어야 손에 수딩젤이 안 묻거든요. 저처럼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실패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게 좋아 보이나요? 아니면 이게 안 촉촉해진다, 안 묽어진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더 수딩젤을 넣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다 녹을 때까지 해야 해요. 다 섞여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될 때 동안 섞어 오겠습니다. 자, 섞어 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섞이실 거예요. <clears throat> 약간 묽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섞을 때 약간의 막이 생긴다든가 그러면 더 좋아집니다. 물 같죠? 수딩젤 물액괴인데요. 수제 수딩젤 물액괴입니다. 하지만 이거 바로 만들면 손에 많이 묻습니다. 이렇게 묻어요. 수딩젤이. 자, 이제 <clears throat> 꺼내서 한번 놀아볼까요?
짜잔! 꺼냈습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완전 투명하죠? 이게 그 수제 유리 물액겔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은 손에 수딩젤 묻는 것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줬어. 이게 장점은 탱글탱글합니다. 그리고 장점은 자, 투명하고 탱글하고 연기고 랩이 잘 되고 잘 흐르고 잘 퍼지고. 하지만 단점, 손에 수딩젤 묻는 거. <laughs> 자, 이렇게 액괴를 만들었습니다. 히히히히히. 제가 영상의 자막이랑 이렇게 노래 넣는 법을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땠는지 말해주세요. 이거랑 섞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액괴 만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빼줍시다. 슉. 섞어주기로 하겠습니다. 슉, 슉슉, 섞여라 한 몸이 되어라. 자, 랩을 써보겠어. 에이. 자, 근데 제 이 바닥이 좀 촌스러워요. 촌스럽다 해야 되나? 빠이빠이.